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스페이스 아이디를 보려고 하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스페이스 아이디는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7332-4904번으로 숫자 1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요일 최저가 64.23K, 최고가 65.16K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65.02K인데요. 급변하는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스페이스 아이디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스페이스 아이디는 웹 3.0 생태계 내 여러 name 서비스들을 등록, 거래, 관리할 수 있는 종합 웹 3.0 name 서비스 플랫폼입니다. 스페이스 아이디는 이더리움, BNB 체인, 아비트럼 등 다양한 블록체인 네트워크 내에서 이미 사용되는 domain name들을 거래하거나 등록되지 않은 새로운 domain name을 생성할 수 있게 합니다. 스페이스 아이디의 유틸리티 토큰인 스페이스 아이디는 거버넌스 참여, 플랫폼 내 자산 거래 및 수수료 지불 수단 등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스페이스 아이디는 여러 블록체인들의 name 서비스를 플랫폼에 onboarding시켜 유저들이 다양한 종류의 domain name들을 등록, 거래, 관리할 수 있게 합니다. 추후 웹 3.0 기반의 생태계가 확장되어 다양한 블록체인 domain name에 대한 수요가 늘어난다면 스페이스 아이디 생태계는 더욱 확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쟁글에서 스페이스 아이디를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4시간 차트 흐름이 지금 나와 있고요. 그리고 앞서 설명드렸던 세부 설명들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토큰 타입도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중점적으로 확인하셔야 되는 건 바로 스페이스 아이디 상장 거래소와 거래 비율인데요. 스페이스 아이디는 77개소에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 1위가 업비트 43.2%, 2위가 UAEX 9.1%, 바이낸스는 9% 순입니다. 자, 지금 한눈에 보시는 것처럼 업비트에서 가장 많은 거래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만큼 업비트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고 어떻게 해서 수익을 봐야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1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바이낸스 차트 한번 볼 건데요. 이 바이낸스는 2023년도에 상장이 됐고요. 상장 비밀 세게 한번 나왔죠. 하지만 그 이후에 이렇게 저점 구간 확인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2024년도부터 시작된 이 상승 랠리는 사실 현재까지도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특히나 이 고점들을 한번 끌어올리는 모습이 나왔고 이제 저점을 확인한 상태에서 다시 반등 타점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즉 이 저점 구간만 잘 지켜준다 라고 했을 땐 추가 반등 나오면서 전 고점 한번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 상당히 높습니다. 특히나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 하얀색 부분이죠. 요 부분, 이 부분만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온다. 그런다고 한다면 충분히 더 큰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 상당히 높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면 이제 업비트 차트 한번 볼 건데요. 자, 지금 보시면 업비트는 바이낸스보다 상장한 지가 얼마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대를 제가 그 하얀색 라인이었던 게 바로 이 1736원 정도 되는 라인입니다. 즉 이 라인을 이렇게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추가 반등 나오면서 엄청나게 큰 상승으로 이어질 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보여지는 겁니다. 특히나 이렇게 저점 구간은 우선은 지켜주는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추가 반등 충분히 나올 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하나 조심하셔야 되는 건 바로 이 저점 구간이 무너지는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실망 매물들 엄청나게 쏟아지면서 추가 하락으로 이어질 수도 있는 그런 자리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이 구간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매수가를 준 거다라고 이렇게 보여지고요. 대신에 이렇게 반등을 쳤을 때 우선은 1차적으로 1736원 라인 익절가를 잡아주시고 그 다음 고점에서 2차 매도가, 꼭 이런 식으로 분할 매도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전략적인 투자 방법들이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 도움이 좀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스페이스 ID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스페이스 아이디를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스페이스 ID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드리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